이게 흔들리니까 자동으로 수평을 잡는 게 지금 뒤에서는 보이거든요. 앞쪽에서도 보이려나 이게? 그러네. 좋네. 안녕하세요, 디자인포입니다. 오늘은 영상캠 하나를 언박싱 해볼 생각이에요. 예, 도착은 어제 오후 정도에 도착을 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받은 거는 어제 퇴근하고 집에서 이제 택배로 물건을 받았고요. 우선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는 따로 준비된 스튜디오가 아니고 그냥 제 사무실입니다. 제 사무실인데 이 주변에 유통하는 업체들도 많고 왔다 갔다 하는 차들이 많아서 주변 소음이 좀 들어갈 수 있어요. 그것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언박싱을 하기 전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가장 많은 고민을 하는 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보통 고성능 액션캠이라고 해야 되나? 네. 지금 대표적인 게 이제 고프로, 그리고 인스타 360, 그리고 DJI 액션 3죠. 저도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1차 발주 때 제가 주문을 넣지 못하고 2차 발주 때 그때 주문을 넣어서 어제 받았습니다. 원래는 이제 16일날 일요일 발송으로 돼 있었는데 조금 날짜가 좀 일찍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물론 인스타 360, 고프로, 액션 3 다 서로의 장단점이 있지만은 저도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쨌든 1차 발송 그 기간을 이제 놓쳤잖아요. 그 동안에 좀 많이 이제 정보도 찾아보고 많이 유튜브에서 영상을 많이 봤어요. 실제 먼저 이제 쓰신 분들에 대한 영상도 많이 보고 했는데, 그냥 저는 이 DJI 회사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DJI사의 미니 3 프로를 갖고 있어요. 이제 드론이죠, 드론. 이제 소형, 초소형, 드론인데, 그걸 사용해 보니 정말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성능, 이것저것 전부 다 만족하고 있어요. 물론 그거보다 더 사기되는 버전도 있겠지만은 미니3에서 저는 만족을 하고 있고, 물론 요즘 시간이 그렇게 많이 이제 허락되지 않아서 드론 촬영을 지금 잠깐 못 하고 있는데, 계속 지금 촬영 허가하고 비행 허가는 계속 지금 하고는 있어요. 시간 날 때 그때 가서 이제 비행하면 되니까. 일단 이 택배가 어제 도착을 했는데, 사실 어제 바로 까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오늘 이 촬영을 하면서 그때 같이 한번 개봉을 해봐야겠다 싶어서 꾹 참고 있었습니다. 참고 있었고, 조금 전까지 유튜브 보면서 어떠어떠한 성능이 있는지. 근데 사실 너무 많아요. 단점도 있지만 저는 장점이 더 많기 때문에 단점은 가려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원하는 게 다 충족이 되기 때문에. 우선 그 내용은 너무 많아갖고 <laughs> 제가 일단 이제 A4 용지에다가 따로 써서 일단 한번 박스를 까볼게요. 충격 흡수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따로 이 뽁뽁이로 또 충격 흡수 포장되어 있네요. 이렇게 생겼네요. 저는 어드벤처 콤보로 구매했습니다. 구입 금액은 61만 3,000원. 이 아무래도 액션캠이 사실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게 금액대가 저렴하지는 않으니까 고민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자, 박스는 이쪽으로 개봉하는 것 같아요. 세로로. 가 아니고, 그게 아니네요. 그게 아니고 어떻게, 아, 여기 탭이 있네. 이쪽만 있나? 아, 이게 세로 이렇게 하는 거네. 아, 진짜. 내용은 크게 별거 없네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우선 되게 적다 이거. <laughs> 어? 그래도 한 주먹대기 많을 줄 알았는데. 저도 이제 액션캠은 처음 이제 구매를 한 거고, 예, 첫 걸음입니다. 첫 걸음. 그렇기 때문에 더 고민이 많이 됐던 것도 사실이에요. 우선 이제 본체 카메라, 어드벤처 콤보는 배터리 키트 같이 포함되어 있죠. 이제 추가, 그러니까 배터리를 추가해서 같이 구매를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안 빠져. 아이, 어차피 쓸 거니까 그냥 뜯어. 네. 배터리 3개예요. 3개가 있고요. 뭐 이 끈 같은 거 달려 있어서 하나씩 이게 뺄 수가 있어요. 배터리도 되게 초창기 시절에 나왔던 그 디지털 카메라 뭐 배터리 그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설명서 뭐 등등, 뭐 한국어는 뭐 없을 거니까 일단 패스하고, 그 다음에 C타입 케이블 들어있고요. 방부제 뭐야 이거? 일단은 하나씩 다 빼볼게요. 뭐가 막 있네. 아이고. 이거는 영상에서 이제 다른 분 걸 본 거죠. 예, 그 차량용 유리나 이제 그쪽에 부착시키는 것 같아요. 이거 뭐야? 스티커 같은 거? 뭐 그런 거 하나 있고, 이거 어디다 붙이라고? 자, 그리고 얘를 마지막에 꺼냈으니까 얘부터 뜯어볼게요. DJI 액션이라고 써있는 셀카봉? 예. 좀 굵직해요. 무게가 살짝 있어요. 많이 무겁진 않은데 살짝 묵직한 느낌의 그런 무게 정도. 야, 이거 많이 빠진다 진짜. 이게 화면에 들어올라나 모르겠네. 다 폈을 때는 무게가 굉장히 가벼운데?
위에서 뭐 하나 봐. 물 내려가는 소리 나네. 이게 <clears throat> 접었을 때는 약간 무게감이 있는데, 이게 폈을 때는 다 분산되는 것 같아요. 원래 셀카봉이 다 그런 건가? 그건 모르겠는데, 괜찮은 거. 이 크기를 한번 재보고 싶은데, 완전히 접었을 때 크기는 226 정도 나오네요. 226. 22.6cm. 완전히 폈을 때 다 핀 거지? 안 빠지는 거지? 뭐 또 나오네. 1506. 1506 나옵니다. 그러니까 1m 50.6cm. 길다. 이거 좋은 것 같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 만졌다고 뭐 먼지 묻었어. 어차피 쓸 거니까 뭐. 일단 이 봉이 들어가 있고요. 다음 같이 동봉돼 있던 거 자석인가 보다. 자석이네. 아, 이게 뭐야? 케이스 같아 보이는데, 그러네. 케이스네, 케이스. 충격 방지용 케이스인데, 그리고 이건 아마 렌즈 테두리 보호대, 보호, 뭐 실리콘 재질인데, 그 카바? 뭐 그런 것 같아요. 똑같은 게 두 개 이제 들어있어요. 이거는 하나는 셀카봉에다 이제 끼우는 걸 것 같고, 하나는 여기 차량용 부착하는 거, 거기에 끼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조여주는 건가? 그러겠지? 그러네요. 이렇게. 예. 고정 너트? 예, 고정시켜주는 너트. 그리고 이건 차량용.
저희 사무실이 좀 많이 이렇게 시끄러워요. 택배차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화물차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자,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은 글쎄 제가 잘 못 찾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인스타 360, 고프로 이게 단품으로만 봤어도 얘보다 가격대가 좀 더 높았거든요. 성능은 아직까지는 고프로가 더 카메라 성능은 더 좋다고는 하는데, 제가 영상 전문가는 아니니까 전 이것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귀엽다 이거. <laughs> 어? 이거 고무 있는데? 아, 이 예비용 고무인가 보네. 오. 보호필름을 뗐을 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액션 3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발열하고, 그리고 이제 방수 문제가 해결되고요. 그리고 이제 긴 촬영 시간, 배터리 용량을 키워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저용량의 배터리를 이제 소모하면서 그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액션 3를 선택하게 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요소 세 가지가 바로 그거였어요. 핸드폰 같은 거, 지금도 이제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지만은, 이 핸드폰도 촬영을 이제 오래 이렇게 장시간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화면에 액정이라고 하죠. 거기에 번인 현상이 일어나서 먼저 번에도 그랬었는데 지금 요번에도 또 그렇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이 핸드폰으로 촬영하면은 아무래도 번인 현상 이제 그런 것도 좀 생각도 해야 되고, 또 연락 어디서 다른데 어디서 이제 연락이 오면은 또 그때 촬영 또 중단하고 또 연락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또 생기고, 그래서 이제 저는 액션캠을 솔직히 제 방 편하자고 산 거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잠깐 배터리는 어디다 끼는겨? 이 화면을 뒤에 쪽 화면을 바라봤을 때 그 우측 쪽 옆에 보면은 누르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고 올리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열리면 여기 배터리 수납 공간하고 그리고 SD 카드 메모리 슬롯이 있어요. 근데 메모리는 없네. 이걸 같이 병행해서 하면 참 좋은데, 조금 옵션 사항으로 선택을 해서. 근데 제가 살 때는 그 옵션 사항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저기 뭐야, 미니3 프로를 살 때는 그 메모리 카드하고 케어 리프레시를 옵션으로 따로 이제 선택할 수가 있었는데 얘는 그게 없네. 얘도 케어 리프레시가 있나? 배터리 들어가는데도 무게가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그러면 이제 좌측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촬영 버튼 같아요. 처음에 이제 언어 선택하라고 돼 있어서 이제 이렇게 언어 선택하라고 돼 있네. 아, 앞에서 보이는구나. 에이씨. 언어 선택하라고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한글은 지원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뭐야? 스킵 5 10. Osmo Action 3. 이거 뭐지? 저게 뭘까? 한글 없잖아. 몰라, 그냥 눌러봐. SD 카드 지금 안 들어있다고 지금 표시 떠 있고요. SD 카드가 없으니까 당연히 저장 매체가 없으니까 녹화는 안 되겠죠. 이게 주문 안 되는 건가? 내가 할 줄 모르는 거겠지? 이건 뭐야 근데? USB, 이건 이쪽 밑에는 저거네요. 그 C타입 그 단자. 1080 30프레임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뒤쪽은 안 나와, 앞쪽은 안 나와. 밑에 보면서 이제 선택하는 이제 촬영 이제 모드, 현재 1080이냐 아니면 4K냐 이제 거기에서 선택을 하면, 이건 좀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야겠다. 이게 모드가 이게 뭔지 알아 이게. Off, 알았어, off. SD 카드 없다고 뭐라고 합니다. 여기서 나가는 건 어떻게 나가지? 오케이.
아, 이게 흔들리니까 자동으로 수평을 잡는 게 지금 뒤에서는 보이거든요. 앞쪽에서도 보이려나 이게? 그러네. 좋네. 이게 삼각대는 따로 사야 될 것 같으네. 이 장착하는 건 이 앞뒤가 있다고 하던데, 아무래도 이 DJI라고 써있는 쪽이 앞쪽이겠죠? 자석이 있어서 가까이 되면은 탁 하고 붙어요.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씨. 이것 때문에, 이게 돌리면 되겠네. 아, 자석 때문에 이게 이것만 제끼면 바로 빠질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네. 자석이 있어서 약간 좀 안정적인 느낌이긴 하다. 뛸 때도 살짝 힘이 살짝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간략하게, 물론 저보다 많은 분들이 뭐 전문가, 어이구. 일단 배터리 시간이 조금 좋습니다. 그냥 좋은 게 아니라 많이 좋아요. 잠깐만, 어떻게 끼워야 되는 거야? 앞에서 끼워야 되는 거야? 뒤에서 끼워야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잘 끼던데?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동안 거리가 많이 길어갖고 정리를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되지만 이렇게 되죠. 끼기가 되게 편하네. 세로도 돼요. 이쪽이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되냐? 제가 아직 처음이라 유령이 아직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딱 소리가 납니다. 완전 딱 물리면 딱 소리가 나요. 근데 저는 세로 모드보다는 가로 모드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손떨림 방지 기능이 있어서 뭐 이 모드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하겠지만은 그 최대 45도까지는 이 손떨림 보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지금 뭐 여기는 이제 메모리 카드가 지금 없어서 지금 영상 녹화는 지금 되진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쟁 상품에 대비 조금 가격이 조금 싸요. 큰 차이는 없는데 조금 쌉니다. 저도 처음에 이걸 액션캠을 이제 처음에 사야겠다 마음먹었을 때는 좀 저렴한 거 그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그 모델에 대해서도 이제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지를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가격대에 그 정도 성능밖에 안 나온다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이상을 기대할 게 없다. 화질, 마이크, 그런 것들이 그 이상의 저기가 없다 하시더라고요. 전면 쪽에도 이렇게 터치가 되고 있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어떻게 돼야지? 전면에서도 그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네요. 네, 이렇게 잘 나오라는 것부터 나오겠냐 이게? 자, 전면에서도 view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 터치 스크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장점은 발열이 거의 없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발열 문제가 항상 문제가 됩니다. 제 입장에선 그래요. 그리고 충전 속도가 18분 만에 80%까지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보통 이제 이 지금 핸드폰으로 지금 촬영하고 있지만 이 핸드폰도 이 삼각대에서 이제 잡아주는 그 뭐라고 해야지? 브라켓? 그게 나사 방식으로 돼 있어서 넣었다 뺐다가 조금 불편했다가 좀 있어요. 근데 얘는 이제 원터치 방식으로 돼갖고 조금 이제 편리하다. 그러니까 설치가 편하다. 그렇게 보면 되겠네. 그리고 IP68 등급의 방수 기능이 기본적으로 돼 있고요. 별도의 방수 하우징 없이 16m까지 물속에서 촬영이 가능하대요. 근데 저는 물속에 들어갈 일이 없으니까 영하 20도에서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내한성이 보장되고 있고요. 마이크가 비교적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음성 제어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건 제가 지금 아직 기능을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저도 이제 막 박스에서 깠기 때문에 그걸 잘 모르겠고, 그리고 웹캠으로도 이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인스타 360에서 그 기능이 있는 그 셀카봉 삭제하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해요. 근데 그건 제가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서. 근데 얘도 그 기능이 있는데 스키어들을 위한 그 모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키 탈 때 그 눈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그 배경이 이제 흰색이니까 흰색에 이 셀카봉은 검정색이고, 그래서 이 검정색 이 셀카봉을 이제 지워지는 역할을 하는 거지, 뭐 인스타 360보다 만큼 그렇게 뭐 여러 가지 그런 뭐 기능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뭐 어쨌든 그분 이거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양쪽 끝에 사이드에 있는 구멍은 마이크의 위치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거는 화이트 밸런스 센서라고 해서 뭐 색깔을 뭐 더 뭐 잘 드러나게, 색깔을 뭐 더 잘 드러나게 뭐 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합니다. 화질은 4K 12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고요. 4K 120프레임이면 고속 촬영까지 가능하다라고 해요. 4K 30프레임으로 이 촬영을 할 때 이 배터리 하나 갖고 거의 2시간 가까이 촬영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그게 이제 촬영 그 환경이나 거기에 따라 좀 약간씩 이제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뭐 어쨌든 그 정도면 저는 뭐 만족할 것 같아요. 이 기본적인 액세서리는 이렇게 들어있고, 요거 외에 뭐 이제 별도의 액세서리 필요하신 거 있잖아요. 뭐 요새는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으니까 뭐 몸에 부착하는 뭐 이제 고정시키는 거, 뭐 그런 거 몸에 부착시켜서 이제 끼워갖고 앞에 바라보고 있어 할 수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응? 왜? 응? 아, 배터리가 없어서 꺼졌나 보다. <laughs> 예. 뭐 헬멧? 하이바? 예, 거기에 이게 달아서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그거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따로 이제 별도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저는 그래도 배터리까지 이제 세 개에, 그러니까 요것만 그 따로 아마 팔 거예요. 그 이제 그 미니 3도 그랬지만은 기본적으로 배터리 하나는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거고, 그러니까 배터리 두 개하고 요 뭐 충전 허브, 그리고 케이스, 거기에 이 셀카 봉하고 이런 이제 뭐 이런 것까지 준다는 거 보면은 저는 기본적인 구성을 좀 잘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렇지만 가격대는 저렴한 편은 아니다. 액션캠이라는 것을 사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그 고민하고, 그리고 만약에 사게 되면 어떠한 브랜드를 선택할지. 아, 근데 이거 참 그게 없네. 가방 같은 건 안 주나? 왜 가방 같은 거 좀 주어서 이게 갖고 다닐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이 가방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 이 액션캠으로 직접 찍은 영상을 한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혹시 이제 액션캠 뭐 계속 고민하고 계신 분들 있으면 저는 이 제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제품을 써봐서 괜찮다는 게 아니라 그 DJI 그 회사의 제품을 믿는 거죠. 더 이상 내가 뭐 애들을 저기가 없네. 왜냐면 이거에 대해서 아직 모르잖아, 성능을. 그래서 저도 이제 스펙상 그리고 이미 사용하고 계신 분들의 그 내용, 그걸 이제 바탕으로 해서 이제 설명을 한 거기 때문에 뭐 어쨌든 저는 그분들도 그렇고 뭐 좋다고 하니까 저도 뭐 조금 기대가 돼요. 조금은 기대가 됩니다. 아, 이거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지? 그냥 이렇게. 됐네. 아, 괜찮네, 이거.